오늘은 원가 10만 7천원 5배 이상 2만박 구성소개 영상이고요. 아, 2만박 판매 영상이고요. <laughs> 구성소개 택배비는 4,000원 추가해주시면 됩니다. 일단은 먼저 또아님 제 한 통이 들어갑니다. 아, 위드스타 니트였어요. 위드스타. 갑자기 까먹었어요. <laughs> 양은 되게 많이 남았어요. 양은 되게 많이 남아있고요. 그 다음에는 이거 100장이 들어갈 거예요. 그리고 이거 북근님 출처인데 이 도안이랑 이 도안에서 이 정도가 들어갑니다. 이렇게 들어가고, 그 다음에 요거 세수 단발인스 한 세트랑 그 다음에 이거 동양붐 낮버전 한 세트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거 지안님 믹 40장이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는 이거 떡메 두 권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보리의 하루 떡메 두 권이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이 떡메 두 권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거 출처, 66님 출처였나? 아무튼 이거 한 권이 들어가고요. 이거 살짝 조금 썼을 거예요. 아마 기억은 잘 안 나는데 썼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아무튼 많이 남았어요. 그리고 아이스 뽀시래기 인스 5세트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몽몽 풋사과 떡메 오지 두 권, 몽몽 여행을 떠나요 떡메 두 권, 몽몽 피크닉 두 권, 이거 민님 출처 이거 두 권, 미니 떡메 두 권, 그리고 수선화 거감사 포카 두 세트랑 그리고 이거 윤윤님 출처 이 정도. 이게 제가 이것도 조금 썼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꽃도끼 두 세트랑 이거 두 세트, 요거 두 세트랑 몽몽 풋사과 두 세트, 그리고 이거 두 세트랑 이거 100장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는 세수 단발인스랑 세수 장발인스 한 세트씩 이거 45장이 들어갑니다. 보리 구름인스 45장. 그 다음에 이거 보리가 주인공 두 세트랑 보리의 하루 인스 두 세트, 직업보리 두 세트, 그 다음에 까미 딸기 종송, 그리고 까미 체리 아이스, 아이 뭐였지 이름? 아무튼 이거 들어갑니다. 그리고 노랑만 보리 인스 한 세트, 오, 이렇게 이 떡메, 미니 떡메, 민님 출처 미니 떡메 두 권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는 이거 두 세트, 이거 두 세트, 이거 두 세트랑 이거 B 두 세트. 그 다음에는 덤이 들어가는데요. 일단 쿠폰 두 장이 들어가고요. 어디지? 아, 여기네. 뭐야? 뭐지? 뭘 터졌어요. 요거 이 정도가 들어갑니다. 누구 추천인지 잘 기억이 안 나요. 한 3장? 4장 정도 들어간 것 같고요. 이거는 이렇게 들어갑니다. 나나님 출처 이 정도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렇게 애플팝 이거 한 개가 들어갑니다. 트롤리 그리고 쿠폰 두 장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덤이 들어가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진짜 완전 푸짐하고 뒤태까지 들어가는 2만박입니다. 이렇게 원가 10만 7천원이고요. 5배 이상 2만박이고 택배비는 추가해주셔야 합니다. 진짜 양이 많아요. 이렇게 진짜 박스가 되게 작아 보이는데 되게 좀 커요. 이렇게 해서 원가 10만 7천원, 5배 이상 2만박 판매 영상이고 택배비는 4,000원 추가해주시면 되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